안녕하세요, 로맨스러브 디찌입니다. 이번에는 최근 삼 년 동안 최고의 평가를 받은 현대 로맨스 드라마 열두 편을 정리해봤습니다. 중드에서 로맨스 드라마가 좋은 점수를 받는다는 게 무척 어려운 일인데요. 높은 점수를 받은 로맨스 작품들이 있다고 해서 로맨스 좋아하는 디찌가 너무나 기쁜 마음으로 정리해봤습니다. 열두 편 중에는 의외로 점수가 되게 높은 작품이 있는 반면 생각보다 너무나 낮은 순위에 크게 실망한 아쉬운 드라마도 몇 편 있었답니다. 현대 로맨스로 구성했어요. 낮은 순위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십이. 최근 삼 년 동안 최고의 평가를 받은 로맨스 드라마 열두 번째는 장빈빈, 우천주연의 삼분야입니다. 도우반 점수는 육 점 육, 웨이보 점수는 팔 점 일, 합계 칠 점 삼오를 기록했네요. 조용히 시작했지만 입소문이 나고 인기를 끌게 되면서 다크호스로 등극한 드라마죠. 두 배우의 케미가 엄청나게 폭발했던 드라마입니다. 장빈빈이 처음에는 금욕적인 모습을 보이다가 사랑이 시작된 후에 야수인 늑대로 변하는 모습이 인상 깊었던 그런 드라마였습니다. 십일. 최근 삼 년 동안 최고의 평가를 받은 로맨스 드라마 열한 번째는 조로사 진철원 주연의 투투장부주입니다. 도우반 점수 육 점 칠, 웨이보 점수 팔 점 영, 합계 칠 점 삼오를 기록했습니다. 투투장부주가 십일 위밖에 안 하다니요. 정말 충격입니다. 상위권에는 들 거라 생각했는데 너무 실망이네요. 내용과 에피소드는 그 전에 많이 올려서 생략하겠습니다. 어쨌든 두 사람의 사랑스러운 로맨스가 아주 폭발했던 드라마 투투장부주입니다. 십. 최근 삼 년 동안 최고의 평가를 받은 로맨스 드라마 열 번째는 왕자기, 왕옥문 주연의 니급아적희환입니다. 도우반 점수 칠 점 이, 웨이보 점수 칠 점 육, 합계 칠 점 사를 기록했습니다. 스토리 자체는 좀 진부한 내용이었지만 볼수록 중독성 있는 그런 드라마였죠. 작품으로 두 번째 만난 두 배우의 케미가 아주 절정을 달했었는데요. 자연스러운 케미가 너무 좋아서 현실에서도 두 사람이 진짜로 사귀기를 원하는 팬들이 꽤나 많았었죠. 두 배우 모두 각자 애인이 있어서 바람으로 끝났지만 그래도 못내 아쉬운 커플입니다. 구. 최근 삼 년 동안 최고의 평가를 받은 로맨스 드라마 아홉 번째는 진철원 심월 주연의 아적반파나무입니다. 도우반 점수 칠 점 오, 웨이보 점수 칠 점 칠, 합계 칠 점 육을 기록했습니다. 드라마가 전개 속도가 좀 빠른 편이고 코믹한 요소가 많아서 재미있게 본 작품입니다. 투투장부주로 처음 진철원의 매력에 빠지신 분이라면 귀여운 진철원의 아적반파나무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여주를 사랑하게 되면서 변해가는 남주 악동의 모습이 꽤나 귀여웠던 작품입니다. 팔. 최근 삼 년 동안 최고의 평가를 받은 로맨스 드라마 여덟 번째는 김신 왕안우 주연의 치도입니다. 도우반 점수 칠 점 오, 웨이보 점수 칠 점 팔, 합계 칠 점 육오를 기록했습니다. 연상연하 커플 드라마 중에서 최고라는 말을 들었던 작품이죠. 체육 조교와 잠재력 넘치는 높이뛰기 선수의 사랑 이야기인데요. 신은으로 처음 왕안우를 알게 되었다면 강아지상 왕안우의 모습, 연하 직진남의 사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 치도도 꼭 보시기 바랍니다. 키스신과 러브신이 은근히 소문자자했던 작품입니다.
칠. 최근 삼 년 동안 최고의 평가를 받은 로맨스 드라마 일곱 번째는 샤오잔 백백화 주연의 교양반화입니다. 도우반 점수 칠 점 이, 웨이보 점수 팔 점 삼, 합계 칠 점 팔을 기록했습니다. 교양반화도 연상연하 커플의 내용으로 두 주연의 케미는 조금 부족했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사랑에 직진하는 어린 남자의 모습을 샤오잔이 아주 잘 표현해 좋은 평가를 받은 작품입니다. 사랑의 모습 외에 직업, 가족의 모습을 보여주는 사랑스러운 드라마입니다. 육. 최근 삼 년 동안 최고의 평가를 받은 로맨스 드라마 여섯 번째는 진비우, 장정혜 주연의 저면하온난니입니다. 도우반 점수 칠 점 육, 웨이보 점수 팔 점 일, 합계 칠 점 팔오를 기록했습니다. 저면하온난니는 이천이십이 년 최고의 다크호스 드라마였죠. 처음 금발로 등장하는 진비우의 모습이 참 인상적인 드라마였어요. 대학교에서 앙숙으로 만난 두 사람이 서로를 인정하게 되면서 결국 사랑하게 되는 내용의 드라마인데요. 비운의 천재 프로그램 반항아와 좋은 집안의 모범생 당찬녀의 사랑 이야기 저면하온난니입니다. 예전에 엉터리 자막으로도 재미있게 봤었는데요. 현재 우리나라 오티티에서도 볼 수 있어 다시 보는 중인데 역시 너무 재밌습니다. 최근 삼 년 동안 최고의 평가를 받은 로맨스 드라마 다섯 번째는 증순희, 양결 주연의 아가능우도류 구성입니다. 도우반 점수 팔 점 일, 웨이보 점수 칠 점 육, 합계 칠 점 팔오를 기록했습니다. 로맨스 드라마로 도우반 평점이 팔 점대를 넘기 힘든데요. 그걸 아가능우도류 구성이 해냈습니다. 느끼함 전혀 없는 올바른 청년 병원 씨이오와 같은 병원 소속 당찬 이사가 만나 만들어내는 사랑 이야기인데요. 가족 간의 불화나 고구마 구간 없는 스토리로 사랑받았었죠. 사. 최근 삼 년 동안 최고의 평가를 받은 로맨스 드라마 네 번째는 주익연 장묘희 주연의 당아비분양니입니다. 도우반 점수 팔 점 영, 웨이보 점수는 없고 합계가 팔 점 영입니다. 당아비분양니와 투투장부주는 같은 작가의 작품이죠. 원래 두 배우가 스타가 아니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큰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두 배우의 케미가 입소문 나면서 인기를 점점 끌게 된 드라마입니다. 어두운 아이 장루랑이 밝고 따뜻한 숫자의 짜이를 만나 열등감을 치유하고 사랑하게 된다는 이야기죠. 삼. 최근 삼 년 동안 최고의 평가를 받은 로맨스 드라마 세 번째는 이현 주우동 주연의 춘색기정인입니다. 도우반 점수 칠 점 구, 웨이보 점수 팔 점 육, 합계 팔 점 이오를 기록했습니다. 춘색기정인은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드라마였죠. 새로운 캐릭터와 신선한 내용으로 기존의 달콤한 러브스토리에서 보지 못한 새로운 이야기를 보여주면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달달하기만 한 사랑 이야기가 아닌 삶과 죽음에 대한 분석과 묘사가 꽤나 깊이 있게 그려져서 호평을 받았죠. 두 배우의 연기도 너무나 좋았고 또 케미도 너무 좋아서 상당히 몰입감이 높았던 드라마였습니다. 이. 최근 삼 년 동안 최고의 평가를 받은 로맨스 드라마 두 번째는 오뢰주우동 주연의 애정이입니다. 도우반 점수 팔 점 이, 웨이보 점수 팔 점 오, 합계 팔 점 삼오를 기록했습니다. 연상연하 커플의 이야기로 젊고 어린 남자의 관능적이며 남성적인 모습을 오뢰가 보여주었죠. 그래서 점점 빠져드는 드라마였는데요. 처음에는 오뢰와 주우동이 만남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시작했지만 나중에는 장상사에 밀려서 조금 아쉬운 종영을 했었죠. 하지만 도우반 점수가 팔 점대로 높은 점수를 얻은 인기 작품입니다. 내용은 치도와 비슷한 내용으로 운동선수와 코치가 만난 연상연하 사랑 이야기입니다.
일. 최근 삼 년 동안 최고의 평가를 받은 로맨스 드라마 대망의 일 위는 유역비와 이현 주연의 드라마 거유풍적지방입니다. 도우반 점수 팔 점 칠, 웨이보 점수 팔 점 오 합계 팔 점 육을 기록한 드라마입니다. 이 작품은 거의 구 점대에 가까운 최고의 점수를 받은 최고의 드라마인데요. 사실 거유풍적지방은 주제 자체가 달콤한 사랑 이야기는 아니지만 자연스럽게 달콤하면서 따스하게 치유되는 그런 드라마였습니다. 이야기 전개 흐름이 느려서 배속 시청을 권장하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해요. 탄탄한 대본과 완벽한 캐스팅으로 계속 빠져들게 만드는 최고의 다크호스 드라마였습니다. 드라마의 인기로 도시를 벗어나 느린 삶을 살아보는 열풍을 만들기도 했었죠. 마음의 안정과 따스한 사랑이 고픈 여러분들께 강추합니다. 자, 지금까지 최근 삼 년 동안 최고의 평가를 받은 로맨스 드라마 열두 편을 빠르게 알아봤는데요. 디찌는 여기 작품들 중에서 김신과 왕안우 주연의 치도만 빼놓고 모든 드라마 리뷰를 올렸답니다. 빠른 시일 내로 치도도 올려보겠습니다. 혹시 오늘의 순위를 보고 드라마에 관심이 생기신 분이라면 디찌가 올린 리뷰 영상도 찾아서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한 작품들이 모두 우리나라 오티티에서 볼 수 있으니 혹시 못 본 작품이 있으시다면 좋은 자막으로 시청하세요. 혹시 순위에는 없지만 재미있게 본 로맨스 드라마가 있다면 디찌에게 알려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계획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